이분들은 선생님 성격이나 특징은 좀 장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장점이 좀 있을까요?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그렇게 봐주니까 나는 이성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오히려 정확하고 사는데 뭐 쏘 안 빨리고 그다음에 딱딱 할 일하고 계산적이고 그렇게 갈 수 있었죠.
아, 그 손에.
안녕하세요. 대전에 사는 혜선당 부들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2023년 계묘년에 우리 뱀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 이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뱀띠분들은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아, 뱀띠하면 징그럽고 사악하고 음흉하고 그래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저는 아까 용띠나 뭐 소띠는 눈망울만 봐도 정말 저렇게 착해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분들은 원래 저런 인간이니까 계산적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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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이성적이야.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나를 멀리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그닥 부드럽지 않았다.
음, 음,
그러니까 삶이 혼자는 살 수 없잖아요.
음,
뭐든지 그래. 뒷덜미 맞고 앞에서 이간질 시켜주고 아주 파란만장했어. 사람에 의해서 아주 치가 떨리고 아주 오한이 든다 그래. 사람 관계가 그닥 좋지 않았다.
음.
배신.
사람으로 인한 상처가 좀 많았다.
네, 네.
아,
특히 남녀관계 배신도 엄청 많았지.
남녀관계에 있어서.
네.
좀 연인자에 있어서도 좀 많이 좀 힘든 게 많았었던.
그렇죠. 엄청 많았지.
음,
저 조금만 잘못하면, 응, 그래, 너 그럴 줄 알았어.
음,
넌 그런 인간이지.
음.
이렇게 해서 연인들도 많이 떨어져 나가고 이별수도 어마무시 많았어.
이분들은 선생님 성격이나 특징은 좀 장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장점이 좀 있을까요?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그렇게 봐주니까 나는 이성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오히려 정확하고 사는데 뭐 쏘 안 빨리고 그다음에 딱딱 할 일하고 계산적이고 그렇게 갈 수 있었죠.
아, 그 손에. 그런 분들이 좀 많았다.
네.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보시기에 임인년에는 좀 어떤 한 해를 보내신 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으세요?
나는 뱀띠가 임인년에 대박 칠 거라고 봐요.
임인년에?
네.
임인년에 좋았다?
임인년이 아니라 계묘년에는.
아,
임인년에는 그닥 좋지 않았어. 삼재 벗어나고 그닥 이렇게 치고 뭐든지 떨어졌다 올라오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뱀도 좀 움직이고 호랑이 무서워 뱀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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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슬슬 슬금슬금슬금 내 활동 범위를 넓혀가려고 여기 주의 저기 주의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신 분들 많을 거야.
음, 음.
그렇지만 계묘년에는 이제는 내 물을 만났다.
네.
내가 뱀이 이제 자리에서 또아리 틀었다가 이제 와 이제 도끼를 품고 이제 막 활동하실 거야.
어.
대박 날 거예요.
오.
그러니까 한번 안 움직이셨던 분들, 준비를 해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분들 한번 움직여보세요.
음. 아, 이제 대박 나는 건가요, 선생님?
네.
그러면 이분들 아무래도 가장 또 궁금해하는 부분이 금전은 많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
금전이 좋아야 대박 난다고 하죠.
아, 금전도 당연히.
뭐든지 돈이 없으면 이 세상은 아시잖아.
음, 음,
이게 돈이 아, 그동안 준비했던 분이야. 대신 준비 없는 삶은 신에서도 안 도와줘.
음. 음.
그건 아까 횡재수나 이런 거 기대해보란 얘기를 하셨겠죠.
음.
근데 이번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충분히 쓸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직을 한다거나 뭐 아니면 뭐 승진운 같은 거, 합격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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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그리고 사업도 내가 확장, 그다음에 그러고 신축 뭐 이렇게 벌릴 수 있는 거, 그런 거 다 해보시라 그래.
음. 어. 음. 그리고 선생님 이분들 인복이 좀 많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계묘년은 좀 인복이 또 같이 찾아올 수 있을까요?
그렇죠. 계묘년에 인복도 오지. 도와줄 사람으로 나하고 합의가 들어서 나하고 좋을 사람.
음.
대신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음.
돌다리도 두들기라고 했지? 꼭 와서 물어봐.
네. 음.
내가 누구랑 동업을 할 건데요. 벌리고 나서 와서 하지 말라고.
음.
벌려놨는데 그 사람 안 좋아 그러면 어떡할 거야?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시작하시기 전에 이 사람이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저한테 도움이 될까요?
음.
하고 물어봐 주세요.
물어보고 가는 게 낫다 이거죠.
그렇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보시기에 이 계묘년에 되게 좋은 운세잖아요.
네.
혹시 이럴 때 좀 연인차나 좀 배필자, 좀 아니면 재혼의 운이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을까요?
음, 음. 내가 거기에 계속 끄떡끄떡 하잖아. 그 뭐든지 대박을 친다는 얘기는 인연자로도 좋은 인연자다.
다 좋다는. 음,
그 꼭 사업뿐만 아니라 내 옆에 배우자나 정말 초혼 아니고 재혼도 좋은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주위에서 뭐 짜자잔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는 것보다도 주위에서 아, 이 사람 왜 갑자기 좋아지지?
음, 음,
왜 사랑하고 싶지?
음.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 주위를 유심히 쳐다보시라는 얘기. 그동안 짝사랑했던 분들도 대시 한번 해보라는 분.
오, 아, 좋네요, 진짜.
좋지. 아이, 난 생각만 해도 좋다, 내가.
<laughs> 그럼 우리 뱀띠분들 이거 듣고 정말 되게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뱀띠분들 그럼 마지막으로 그래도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 부분은 좀 조심해라 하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선생님?
아, 근데 또, 아까 좋은 인연자로 다 달라붙었어, 지금.
네.
근데 아까 내가 돌다리도 한 번 더 두들기라고 했잖아요?
음,
왜냐면 안 좋으신 분들도 와.
음,
뭐든지 호사 담아라고 했잖아. 좋은 일이 끝에 나쁜 일도 묻어든다.
음,
그러니까 좋은 인연자도 있지만 그 속 안에 섞여 있는 나쁜 인간도 있어.
음,
와서 물어봐. 이런, 이런, 이런 사람인데. 아야. 얘는 아니고, 얘는 기야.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보시고, 합의를 맞춰보시는 것도 좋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분 한 말씀 해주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뱀띠! 그동안 숭굴맞다, 음흉하다, 너무 냉철하다.
음, 음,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을 거야. 그치만 이제는 사람한테도 조금 마음의 문을 조금만 열어주세요.
음,
대신 가릴 사람은 가린다. 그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인연자 좋은 인연자로 오는 거는 들어오게 하고 걸러서 받아들여.
음, 음, 음,
이제 사람도 조금 믿어봐.
음,
그래야 운도 더 따따블로 더 빨리 들어오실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한번 믿어보고 살아봅시다.